요즘 제가 이렇게 쓰는데 진짜 추천해요. 계획 세우지 마세요. 새해가 됐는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고 계획 세우는 것 자체가 부담될 때 있죠. 그럴 땐 계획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먼저 굿노트에서 아무 종이를 하나 생성해요. 그 다음 brain dump를 해요. 사소한 거, 중요한 거, 개인적인 거, 일적인 것까지 순서 상관없이 떠오르는 대로 다 적는 거예요. 여기서 포인트는 한 페이지에 한 가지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걸 밖으로 꺼내놓기만 해도 일단 머리가 좀 가벼워져요. 그 다음 각 항목들을 분류할 차례예요. 보통 이렇게 적다 보면 최소 25개 이상은 금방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분류하기 힘드니까 화이트보드로 변환해 줄 거예요. 그러면 전체가 한눈에 보여서 훨씬 정리하기 쉬워져요. 최대 25페이지까지만 화이트보드로 변환이 되니까 그 이상이면 두 번 나눠서 변환한 다음 복사해서 한 화이트보드에 붙여주면 돼요. 이제 분류를 해줄 건데요. 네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프로젝트, 다음 행동, 보류, 참고자료. 올가미 도구로 잡아서 알맞은 곳에 옮겨주세요. 이때 굿노트 템플릿을 쓰면 더 쉽고 깔끔해요. 이렇게 굿노트 화이트보드에 정리해두면 아침에 뭐부터 하지? 고민하는 일이 줄어요. 머리가 맑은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면 굿노트로 이렇게 꼭 해보세요.